홈런도 날려보고 싶고 안 되는 것을 되게끔 하라. 이것은 분명히 될 것 같아요. 남들이 잘 된다고 나같이 잘 되진 않거든요. 편안함이 왜 찾아오겠어요?
선생님, 요즘 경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너무 힘들죠.
그래서 시청자분들에게 경기가 힘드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뭐 어떤 희망 메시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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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창업을 하신다든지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한번, 예, 이 살고 싶은 욕망인 거죠. 한 번쯤 내 인생에서도 안타도 날려보고 싶고 홈런도 날려보고 싶고 안 되면 도루라도 성공을 해야죠. 안 그래요? 도루라도 성공해서 일단은 한번 홈런을 날려보시고 안타를 날려보시고 안 되면 도루라도 해서 안 되는 것을 되게끔 하라. 그래서 그분들께 어 제가 제안을 드린다면 음, 한 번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가라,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한 번쯤 음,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 좀 해보시고 이 깊은 이야기는 가까운 지인분들께 함께 의논공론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은 본인들이 하시지만 한 번쯤은 오셔서 저는 좌우명이 이렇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될 것 같아요 라고 한번 질문을 던져보신다면 좋은 제안을 또 거기서 또 창출해내지 않을까. 그래서 개인이 잘못하면 헛스윙이 날아갈 수 있잖아요. 어, 사업한다고 했다가 창업을 하신다고 했다가 남들이 잘 된다고 나같이 잘 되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어, 아이템이 좋은데 이 구상이면 되는데 그 구상이면 되는데 우리가 금전이 늘 도구이란 말입니다. 가다 가다가 이게 막히면 다 흘러가는 샘물이 고이게 돼 있어요. 막혀요. 고인물은 곧 썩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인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것을 해서 어, 일단은 타석에는 섰다마는 스윙을 날릴 것인지 안타라도 날려보실 건지 도루라도 성공할 수 있는지, 예, 꼭 한번 여쭤보고 갔으면 음, 내 인생에서의 어, 병살타, 네, 그런 것은 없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그야말로 아이엠에프 꺾인 지가 좀 꽤 되는데 지금 또 시기적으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국민들이 다 힘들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역시도 편안함이 왜 찾아오겠어요. 편안함이 왜 찾아오겠습니까만은 그래도 나름 그분들께서 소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를 찾아오겠죠. 힘이 드시기 때문에 찾아오시는데 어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그런 어떤 도구가 필요하겠죠. 예, 도구가 필요하다면 저는 기꺼이 그 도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찾아오셔서 사람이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여라 그랬잖아요. 어려운데 뭘 어떻게 하겠어요. 하지만 사람이 또 살아가면서 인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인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인정이 메말랐다고만 하지 마시고 어, 신세한탄하지 마시고, 어, 괴롭다 하지 마시고 한 번쯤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 고민 있으신 분들 오셔서 상담하시면 인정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함께 같이 예, 공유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 우리가 카톡도 고, 공유하잖아요. 네, 좋은 글을 공유하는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진도돌할머니였습니다.